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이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이 될 것이고, 그리고 정부에서는 미래 산업의 쌀이 바로 반도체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적극적인 반도체 산업을 지금 육성하려고 합니다. 특히 삼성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의 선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에 발맞추어서 정부에서 산업통상자원부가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를 새로이 또 만들겠다고 지금 유치를 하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한테 각종 그런 자료를 받아서 빠른 시간 내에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를 지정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황금알을 잡아라. 반도체 산업단지 유치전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앞으로 미래 산업의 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지방자치단체 10곳이 넘게 도전장을 내고 만약에 반도체 산업 특화 첨단 전략 산업으로 단지로 선정이 될 때는 산업용지서부터 인프라 투자까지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진작에 그렇게 좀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SK하이닉스 반도체는 무려 4년이 걸치도록 이제 착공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한 1년 안에 끝낼 것을 4년까지 더디게 시간을 지금 소비를 하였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물 들어올 때 배 띄워라고 하듯이 반도체 산업이 활성화될 때에 하루빨리 SK 반도체라든지 삼성 반도체를 적극 지원을 했다고 한다면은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 수출의 역군으로서 일조를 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최근에 열린 광주 전남 반도체 산업 육성 국회 토론회에서 강기정 광주시장과 전남도지사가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네요.
반도체 산업 육성을 노리는 전국 지방자치단체들이 산업통상자원부의 국가첨단전략산업특화단지 공모에 출사표를 냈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들은 초광역권 사업 추진, 빠른 용지 확보, 전후방 산업 효과, R&D라는 연구개발 지원 등 저마다 반도체 특화단지 최적지라고 자신하는 특화된 유치 조건을 지금 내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126만 평이 조성 비용이 무려 122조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착공과 더불어서 이제 본격적인 토목과 벌목 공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 착공식이라는 세레모니만 지금 아직 안 했을 뿐이지 조만간에 이번 달이나 다음 달에 이러한 세레모니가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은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앞으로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단지로 발돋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화단지 산업조성에 있어서 전국 지방자치단체에 따르면 광주, 전남, 경기, 대전, 부산, 인천, 경북 등 지방자치단체들이 산업부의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공모 반도체 분야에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방자치단체 등을 신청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등 국가 첨단 전략기술 산업 육성과 관련한 특화단지 신청을 지금 받았습니다. 자, 여기 사진은 지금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천기누설과 같은 부동산 투자 비법, 용인과 안성에 관련된 알짜배기 쪽집게 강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면은 입지, 투자, 연구, 사업화 등에 대한 정부의 전방위적 지원이 예상이 됩니다. 지자체 입장에서는 전국적인 경쟁으로 이제 앞으로 이어질 것이고, 선정지역은 올 상반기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 사진의 모습은 삼성의 이재용 회장과 그 다음에 오른쪽은 SK 최태원 회장의 반도체 산업의 육성을 하겠다는 그러한 사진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고양, 남양주, 화성시, 용인시, 이천시, 평택, 안성시 등 7개 지방자치단체가 반도체 분야 공모에 육성계획을 제출을 했습니다. 경기도뿐만 아니라 광주, 전남, 인천, 대전, 부산, 경북의 구미 등도 지금 신청을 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고양시는 이번 공모에 앞서서 장항, 대화, 송산 등에서 2781만 평방미터 규모로 조성 중인 JDS, 장항, 대화, 송산 등 이런 JDS 지구에 다수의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는 방안을 구성해왔고, 평택시는 삼성전자 반도체 잘 아시죠? 고덕국제화 지구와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특화단지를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용인시는 SK하이닉스가 입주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반도체 연구개발, 기술자립 클러스터를 활용한 특화단지를 구상하고 있으며, 용인시의 이상일 용인시장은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L자형 반도체 벨트를 조성하면서 반도체 산업단지, 반도체 산업으로 해서 미래산업의 쌀이라고 하고 용인시의 100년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야심찬 그런 반도체 도시로 발돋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을 보고 계십니다. 인천시는 인천국제공항과 인천항 등 국제적 교통망을 앞세워서 공모에 뛰어들었고, 경북에서는 구미시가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 대표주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 구미시는 종전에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선정이 될 때에 구미라든지 천안이라든지 몇 군데의 경쟁을 한 기억이 나는데, 그때 이제 가장 최적지는 용인 SK 반도체다 해서 지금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 지정이 됐는데, 이번에는 특화 반도체 산업단지로 해서 경북 구미에서 반도체 소재 부품 산업과 2030년 개항이 목표인 대구 경북 신공항 등 기반시설을 최대 강점으로 내걸고 있습니다. 구미시가 특화단지 용지로 지목한 구미 하이테크밸리는 그 넓은 용지를 배경으로 해서 빠른 대규모 투자가 가능하고 국가산업단지를 통해서 충분한 공업 용수와 전력 공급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또 맞춰서 K반도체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여기 나와 있는 K자 모양의 판교에서부터 화성, 그 다음에 평택, 천안 까지 이어지는 온양까지죠. 온양까지는 삼성에 관련되고, 그 다음에 K자의 이런 그 한일자 모양으로 나가는 여기가 바로 이천이고, 가장 중심 역할을 할 때가 바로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청주까지 연결되는 이런 K반도체 벨트. 자세한 내용은 K반도체 전략의 비전과 기대 효과는 바로 여기 지금 그 화면에 나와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안성토지 세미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인 용인과 안성 지역에서 토지 전문가인 제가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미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세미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010-5477-2808 여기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는 데까지 용인시와 안성시, 특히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디에다가 투자를 해야 돈이 될 것인가 하는 내용을 중점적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투자 가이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에서는 자, 이렇게 소수의 한 10여 명 정도의 그 투자자들을 모시고 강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 다 사진에서 저의 열강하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강의장이 세트가 되어 있습니다. 한 10여 명 정도의 그러한 소수 정예지역으로 이렇게 이 강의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용인과 안성시의 투자 비법, 그리고 SK하이닉스 반도체가 개발이 되면서 어느 지역에다가 투자를 해야 바로 돈이 들 것인가, 삼성, 평택 고덕 신도시의 삼성 반도체를 비교 분석해 가면서 투자를 콕콕 집어주는 그러한 강의로 진행을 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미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산업통상자원부가 이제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를 육성하겠다고 하면서 그러한 유치에 관련된 지금 보도가 나와 있어서 과연 이 황금알을 잡을 수 있는 반도체 산업, 그리고 이 반도체 산업을 육성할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 과연 어디에 지정이 될 것인가, 조만간에 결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 드리면서 오늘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